십일월 육일 마감 시장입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는 저도 주식을 하면서 처음 보는 그런 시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우선 어, 정부가 그냥 칼을 뽑은 거죠. 네, 총선을 앞두고 공매도 금지시켜줄게 라고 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후 여덟 시 넘어서 일요일날 공매도 금지를 발표했고, 오늘 외국인 투자자들은 대응할 시간도 없이 결국 본인들이 공매도 쳤던 종목들에 대한 어, 숏커버링이 들어올 수밖에 없었다는 점들. 자, 요거 오늘 어제 주간 증시부터 계속 이거 보여드리잖아요. 자, 오늘 상승 종목들 딱 보시면 알겠지만은, 네, 이 공매도 오늘 상위 종목들이 전부, 네, 이 공매도 탑 텐에 있던 종목들이 다 올랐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보세요. 네, 이 코스피는 어, 오늘 공매도 상위 종목들이 강세가 나왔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매도 어, 상위에 있는 종목들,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엘엠에프 요 종목들이 다 상위, 어, 상승이 나왔습니다. 공매도를 많이 치면 많이 칠수록 결국 상환해야 되는 금액도 크기 때문에 바닥에서 많은 자금들이 유입이 되었다는 점들, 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다만, 네, 다만, 어, 이 상승폭이 어, 장기화될지는, 이번 주 내내 오를지는 정말 미지수다. 일단은, 네, 외국인 투자자들이 숏커버링, 오늘 이게 갭 상승해서 떴잖아요. 그럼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투자자들이 이미, 네, 지난주 금요일날, <laughs> 금요일날 베팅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고점 구간에서 회전율 좀 많이 커졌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외국인 투자자들이 연속적인 매수세를 불러일으키려면은 결국 우리 시장에서는 지금 헤지가 없습니다. 네, hedging을 하기 위해서 공매도를 거는 거잖아요. 물론 공매도를 걸고 나서 숏커버링을 거는 것도 hedging인데, 공매도가 없기 때문에 이제 하락 베팅 할 수 있는 자금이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개인 투자자들 매수세만 붙는다면은 시장이 오를 수밖에 없어요. 왜? 눌릴 수 있는 지금 주식 그게 없으니까, 상품이 없으니까. 근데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왔다는 거는, 네, 장기적으로 좀 물려서 종목들에 대한 회전율을 어느 정도 가미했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만약 그게 아니었다면은 개인 투자자들도 오히려 물을 타버렸겠죠. 여기서 강하게 매수 물량이 나왔을 건데, 이매도 물량이 있다 하더라도 매도세가 나왔다는 거는 회전율이 발생했다는 거고, 여러분들 주식을 외국인 투자자들이 사고 싶어서 삽니까? 누가 팔아야 사잖아요. 네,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주식을 많이 매도를 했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그걸 샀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탄력이 나오기 위해서는 어, 오늘 만약에 이차전지 종목들이 모르겠습니다. 추가적인 탄력이 나오겠죠. 일단은 어, 투자 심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근데 오늘처럼 나오기는 힘들 거다. 오늘 사실은 우리가, 제가 어제 오늘 장전시장에도 어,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이 포스, 코스피, 코스닥 공매도 각각 일 위 종목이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라고 했지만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게 이십 퍼센트 상승해서 시작했어요. 그걸 어떻게 사? 근데 만약에 내일 또다시 이십 퍼센트 이걸 갭으로 뛰어간다? 그러면은 이 시가총액 이십, 이십 조짜리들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주가가 거의 사십, 오십 퍼센트 뛰는 겁니다.
단순하게 거-, 계산해 보세요. 이 주가를 띄우기 위해서 얼마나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필요한지. 그 정도 거래대금이 연속적으로 나오기는 많이 힘들 것이다. 네, 그래서 우리 지금 구월 달에 평균 거래대금이 아, 십오조 원, 그리고 시월 달에는 십삼조 원으로 굉장히 하회했는데 오늘 하루 만에 지금 이십오조 원 가까이 터졌죠. 그래서 어느 정도 거래량을 소화시키고, 그리고 그 소화시킨 다음에 실제로, 어, 공매도가 없더라도, 네, 공매도가 없더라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사면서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이제 선별해서, 어, 찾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는 그거를 이제 로봇 관련 테마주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비중이 있는 종목은 지금 로봇이랑 반도체거든요. 그래서 이차전지 종목들은 어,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해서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요. 막 이십 조짜리가 이십, 이십 조짜리가 이십 퍼센트 뛰고 상한가 가는 거는 태어나서 처음 보거든요. 이거는 <laughs> 처음 보는데, 네, 무섭습니다. 네, 정말 내가 샀다가 이제 여기서 꼬꾸라지면은 더 이상 다시는 영원히 예, 오지 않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기 때문에, 물론 야수의 심장을 가지신 분들은 들어가는 게 맞겠죠. 근데 저는 그 정도 야수는 아니다. 네, <laughs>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들. 그러니까 상승해도 오늘처럼 상승하기는 많이 힘들 거예요. 이 정도 거래대금을 연속으로 태우기에는 지금 많이 힘듭니다. 우리가 고객 예탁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신용도 최근에 많이 줄었잖아요. 어, 투자자들이 많이 손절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유입되는 자금이 얼마나 많은지가 중요하다. 네, 유입되는 자금들이 시장에 얼마나 많은지가 가장 중요하다. 자, 그리고 오늘 시장을 보면서 여러분들 느낀 거 없습니까? 느끼신 거 없나요? 오늘 시장 보면서? 제가 어제 마감 시황에도 말씀드렸는데, 네, 주간 증시죠. 매크로 지표 보지 마라. 매크로 지표 하등 의미 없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오늘 공매도 금지해서 주가가 이렇게 올랐어요. 이거 뭐 환율 조정, 환율 정책 왜 합니까? 공매도 금지시키면 환율 이렇게 떨어지는데. <laughs> 지수 부양하려고 알앤디 뭐 하고 정부 정책 왜 합니까? 기업 뭐 왜 예산 안 줍니까? 공매도 금지시키면 이렇게 올라버리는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시장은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저질 시장이에요. <laughs> 그거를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셔야 돼요. 저질 시장이니까 저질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너무 고귀하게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그래서 어, 미친 듯이 이렇게 뛰어들 때는 같이 뛰어들고 욕할 땐 같이 욕하고 이렇게 해야지 시장에서 먹을 수가 있는 거지, 나 혼자 고귀한 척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laughs> 네, 계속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시장은 굉장히 저질 시장이고 어, 후진국적인 시장이다. 금융 후진국적인 시장이다. 그래서 어, 생각해보세요. 이 복현신이, 이복현신이 오늘 만약에 공매도를 금지했으면 이런 탄력이 안 나왔겠죠. 미리 선수를 쳐가지고 네, 외국인 투자자들이 어느 정도의 조치를 했겠죠. 근데 아홉 시에 <laughs> 전 세계적으로 정말 이런 건, 이런 건 예전에 그 코로나 때 코로나 때 그, 어, 매수 버튼 없댔던 거, 네, 약 그거 이후에 처음 오는 것 같습니다. 네, 로빈후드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하도 이제 그 공매도 친 거, 네, 계속 주가 들여버 올려버리니까 매수 버튼 없애버렸죠. 그 정도로 약간 비슷하다. 네, 그래서 어, <laughs> 오늘처럼 이러한 어, 단기적인 이슈, 이슈는 어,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 굉장히 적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선별적으로 이제 여기서도 이제 모아지겠죠. 테마가 선별적으로 올라간 종목들만 계속 올라가고, 이제 여기서 좀 떨어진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 시장에서 또 소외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이 올랐던 게 이차전지랑 반도체 로봇이잖아요. 결국 이 세 개 종목들의 특징이 뭡니까? 성장주란 말이에요. 이 성장주 중에서 매출을 좀 뽑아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체크를 하셔야 되고, 지금 어디서 또 이제, 어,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제 매수 숏커버링 한다 그러니까 제약바이오를 끌고 오는, 네, 또 이 사기를 치려고 하는데 <laughs> 제약 치니까 또 이제 뭐 제약바이오 올라가나 이런 식으로 제약바이오 수위는 분명할 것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제약바이오는 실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반도체, 로봇, 뭐 이차전지 얘들은 뭐 매출이 잘 나오든 안 나오든 영업이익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근데 제약바이오는 영업이익이 없습니다. 원래 테마주가 제약바이오주예요. 제약바이오는 실적 막 개판에 막 삼 년 연속 적자하다가도 네, 임상 삼상 하나 통과시키면은 뭐 에프디에이 승인 받으면은 주가 날라가고, 네, 이전 기술 이전해가지고 몇천억 땡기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제약바이오지, 제약바이오는 실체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또 말도 안 되는 뉴스들이 나오길래 제가 아, 이런 또 제약바이오 사기치려고 하는구나 하는데, 실체가 나오는 실적이 있는 종목들로 어, 여러분들이 선별하셔야지, 그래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공매도가 안 나온다 하더라도 쇼커버를 치고 그 다음부터 보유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우리가 가져가야 되지 않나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종목들이 제 생각에는 가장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어, 그대로, 그래도 실체가 이차전지 그리고 로봇테마주도 성장주기 때문에 어, 요거 세 개 빼고는 네, 연말 랠리까지는 아무것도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요거 세 개로 돌아가면서 매매를 해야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점. 그래서 오늘 사실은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수익을 많이 줬는데 이 상한가를 못 먹으니까 수익이 희석돼. 아, 내일은 꼭 상한가를 한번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크를 줘야죠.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어, 오늘 정말 오랜만에 제약바이오 종들 그리고 지수가 크게 올라서 제, 저도 제 개인 계좌가 여러분들 개인 계좌가 하루 만에 십 퍼센트가 업이 됐어요. 뭐 손실 마이너스긴 하지만은 그래서 어, 기분이 굉장히 좋으실 텐데 이런, 어, 좋으신 감정을 좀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이제는 그 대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기회가 왔잖아요. 잘 선별해서 잡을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를 좀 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좋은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특히 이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될 수 있는 뉴스가 많이 나왔는데, 즉 국무장관이라든가 영국 뭐 영국도 그렇고 유럽 장관, 장, 장관 차관들이 뻔질나게 지금 이스라엘에 왔다 갔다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빨리 너희들 어느 정도 좀 협상하고 하자라고 테이블을 깔고 있는 거고, 지금 러시아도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죠. 우크라이나는 사실 러시아는 이제 더 이상 진격을 안 하고 있어요. 아시나요? 러시아는 참호파고 해서 이제 그냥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막 대반격한다는데 그걸 뚫기 힘들죠. 원래 공격하는 곳이 수비를 뚫으려면은 열 배가 필요한데 군사가 지금 우크라이나 여러분들 군사도 없고 무기가 없어요. 만약에 진짜 미국 유럽에서 무기 안 주면은 그냥 아무것도 못 싸웁니다. 우크라이나 공장이 없거든요. 무기 방산 공장이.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미국 유럽도 지쳤어. 얘들도 실업률 지금 올라가고 고용 꺾이고 인플레이션 이제 조정 나오고 이제 우리도 금리 인하해야 되는데 얘들 때문에 돈이 계속 나가는 거야. 그래서 우크라이나한테 적당히 하자라고 이제 슬슬 테이블을 까는 겁니다. 만약에 이 두 개 해결되면은 날아가는 거예요, 증시가. 우리나라가 제일 수위니까 제조업 우리나라가. 그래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사실 좀 아시, 그 일본이 금융정책을 어 긴축, 긴축정책으로 바꿀까봐 약간 우려했는데 또다시 금융 완화 <laughs> 기조를 재확인하면서 오늘 환율이 그냥 일본은 그냥 무조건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우리 엔화, 엔화 그냥 계속 절, 절하시켜가지고 기업들, 기업들 수출액 늘리겠다. 일단 기업들부터 살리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엔저를 계속적으로 밀고 있다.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 십오 년 만에 최저치야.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여기서 반등 나오겠죠. 엔화 투자하시는 분도 있는데 계속 손실이야. 계속 떨어져요. 지금 작년부터 계속 최저치, 최저치, 최저치 하는데 그게 일 년 동안 갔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의 지금 정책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 지난달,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일본 정, 일본 정부가 아, 우리 이제, 어, 긴축 정책 좀 진행해볼까? 이제 우리 좀 정책 좀 센스도 바꿔볼까라고 이제 살짝 이거 비오지에서 이야기했는데 바로 넘겨버렸죠. 이게 또. 아, 모르겠습니다. 정말 어렵다. 그래서 여러분들 매크로 지표 보지 말고 예상하지 마세요. 이렇게 복현신이라든가 오늘 석연신이 한 건 해줄 때 총선에서 되게 이기고 싶나봐. 해줄 때 자, 생각해보세요. 이러면은 여러분들 메가서 안 하겠습니까? 밀어붙인다니까. 공매도 해가지고 사람들이 환호했잖아. 종목 토론만 들어가보세요. 막 국민의힘 칭찬해요. 네, 그런 거. 그러니까 이게 저는 어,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은 이때까지 제가 십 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주식 투자에 눈치를 보고 정권이 없었어요. 우리나라는 주식에 대한 자금이 금융자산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그냥 백만 원 가지고 있으면은 칠, 팔십이 부동산이고 이십, 삼십밖에 주, 주, 주식이 없어. 그러니까 당연히 부동산 정책에 힘을 쓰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 복현신이 네, 코쟁이도 엿을 먹였죠. 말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눈치를 본다? 그러면 결국 대주주, 네, 양도소득세, 대주주 규제 범위가 완화될 수도 있고 주식 수수료 쌓일 수도 있고, 네, 이렇게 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나쁘지 않는 선례다. 그래서 정부가 이렇게 눈치 많이 봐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어, 다음 총선에서 민주당 찍으려고 그랬는데 일단은 반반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복현신이 이거 해줘가지고. 그래서 과연 정말 어, 내년까지 공매도를 전산화할 건지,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상환기간을 동일하게 할 건지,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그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른 것들은 볼 필요가 없다. 사실 오늘 시장에 결정이 났기 때문에 아쉬운 건 에코프로 샀어야 되는데 그래도 램보 로보틱스 잘 가고 있죠. 램보 로보틱스 일 호 영업사원으로서 로봇주도, 로봇주도 엄청 많았어요. 공매도가. 그래서 많이 올라가는데 뭐 얘들에 비할 바는 안 되지만은 진짜 나쁘다. 공매도 잔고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는 추가적인 탄력이 나올 수 있다. 왜? 팔 사람이 없어. 주식은 팔아야지 떨어지는데 팔 사람이 없다. 올라갈 수 있지만은 선별적일 것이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 공매도 상위 종목들, 상한하는 자금들이 많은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 많이 올라가지 않는 종목들. 일단은 여기서 네, 제약바이오 빼고요. <laughs> 제약바이오 빼고요. 그러면은 많이 안 올라가는 게 솔브레인, 동진쎄미켐, 반도체, 이제 반도체 가자. 네, 반도체 가자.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걸 제외하고 오늘 뭐 큰 거 없고, 야, 짐 로저스가 야, 공매도 금지는 바보다. 한국 메이저 못 된다. 우리나라 메이저 안 하려고 이제 작정한 겁니다. 근데 공매도 전산화하고 여기서 잘 정리해서 내년 사, 유월 달에 어, 정말 잘 만들면은 오히려 그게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감시를 많이 하고 압박을 많이 해줘야 된다. 너 이거 총선 때문에 정리한 거 아니잖아. 진짜 우리 금융 성진하려고 한 거잖아 라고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 짐 로저스는 여러분들 북한 빠져. 예, 예전에 아난티 막 산 다음에 막 그 남북 경협주 막 김정은 찬양하다가 처물려가지고 이제 예, 아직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어, 이 사람만은 믿을 필요가 없다. 네, 그냥 웃어 넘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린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laughs> 오늘은 전부 다 올랐기 때문에 오늘은 어, 석연신을 한번 어, 응원해주자. 제가 여기서 욕을 엄청 많이 했는데 잘했습니다. 잘한 거는. <laughs> 잘했고 시간에서도 네, 관련 테마주들이 좀 많이 올랐다는 점들 용도까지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랜만에 시장 정말 크게 상승이 나와서 기분이 좋죠, 여러분들. 뭐 내가 이차전지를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전체적인 지-, 저 종목이 올랐으니까. 그래서 어, 좀 기분 좋게 하시고, 그리고 제발 종토방이라든가 다른 데 가서 싸워주지 마세요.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라서 힘을 합쳐야 되는데 뭐 맨날 비난해. 이게 정말 조선인들 이게 하-, 낮게 부르는 거잖아요, 우리 자신을. 조선인들의 정말 멍석말이, 남욕하는 거, 네, 배척하기, 편가르기, 진짜 조선인들의 정말 이거 단점이거든요. 우린 그러지 맙시다. 주식하는 사람들은 원팀, 종목은 다를 수 있겠죠. 원팀이다. 그래서 주식시장에 항상 긍정적으로 미칠 수 있는 그런 정책에는 힘을 모아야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서로 욕 좀 하지 말고 서로 응원해주고, 내가 이차전지 없더라도 야, 이차전지 종목들 물리신 분들 고생하셨다. 오늘 오랜만에 올라갔으니까 축하드립니다. 좀 진심으로 해줘야지 나중에 업보로 돌아옵니다. 남 욕해봤자. 네, 그래서 어, 주식하는 개인 투자자들끼리는 힘을 꼭 합쳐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마감 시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